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제가 저번에 엘샘 수출 이야기를 하면서 이미 우리의 엘샘은 이천삼십 년까지는 수출 물량이 가득 차서 다른 나라는 구매하지 못한다고 하니 그럼 생산시설을 늘리면 안 되냐고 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당연히 생산시설은 이미 늘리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엘아이지에서 손화용 대형 수조를 건설한다는 이야기를 전한 바가 있는데요. 이것도 엘아이지가 자사의 생산과 개발시설을 대규모로 증설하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엘아이지는 경북 구미의 대규모 생산시설을 증설하고 있고 구미 일 공장과 이 공장을 증설하는데 천백억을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해서 시설 확장 및 미래산업 인프라 확충에 이천억을 쓴다고 해요. 그리고 이 예산의 일부가 손화용 대형 수조 건설에 들어가는 건데요. 결론은 엘아이지는 구미에만 삼천억이 넘는 돈을 쓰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건 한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야기되는 수출 물량들은 정확히는 내년부터 폭발하게 됩니다. 특히 미사일 물량들이 본격적으로 생산이 시작되는 게 내년입니다. 그래서 한화도 경북 구미에서 대대적으로 시설 확충을 하는 중입니다. 한화 시스템은 과거 삼성 탈레스였고 그러다가 한화에 합병된 건데요. 지금 한화의 공장은 여전히 삼성 소유라고 하는데요. 결론은 한화에서 임차해서 쓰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한화에서는 이천이백십삼억을 투자해서 경북 구미에 새로운 공장을 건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신공장의 준공은 이천이십오 년 말쯤이라고 해요. 한마디로 삼성의 빌린 공장이 아닌 한화의 자체적인 대규모 공장을 새롭게 건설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당분간은 물량이 너무 많아서 결론은 한화는 삼성의 부지를 빌려서 쓰고 있는 공장과 구미의 신공장을 동시에 돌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두 미사일 기업인 한화와 엘아이지는 지금 이미 수천억을 투자해서 신규 공장 건설이나 공장 증설에 나서 있는 상태이고, 특히 지금 대량 발주된 미사일들을 본격적으로 생산에 들어가는 건 내년부터이기 때문에 공장 증설을 내년까지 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설 확충은 대규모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시설을 확충한다고 해도 여전히 생산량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결론은 우리가 생산해야 하는 무기의 양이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당장 그 중에서도 한화 시스템만 예로 들어볼까요? 한화 시스템에만 지금 남아있는 수주 잔액이 대략 팔조 원어치라고 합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납품 오더를 받았는데 아직 납품하지 못하고 남아있는 납품 예정 금액만 팔조 원인 것입니다. 그런데 대략 한화 시스템의 일 년 매출이 이조 오천억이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수주 잔액만 쳐내는데도 대략 삼 년이 넘게 걸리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수주 잔액에는 아직 지금 이야기되는 대규모 물량이 포함이 안 된 상태라는 것입니다. 결론은 한화 시스템이라는 회사는 엘샘 등의 무기의 전체를 생산하는 회사가 아닌 그 중에서도 일부 구성품만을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사업을 통합하는 통합업체는 우리나라 정부나 외국 정부로부터 발주를 받았지만 아직 한화 시스템에는 발주가 안 떨어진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우선 남아있는 수주량 팔조 원에는 포함되지 않았는데 한화 시스템에서 공시한 것에 따르면 올해만 추가로 수주할 물량만 우리나라의 국내 물량으로만 흑표 사 차 양산, 거기에 엘샘 국내 생산분이 포함 안 되었고 한화 시스템에서는 이것과 관련한 물량은 올해 사, 사 분기에 계약을 체결할 거라고 합니다. 이 수주 금액만 대략 이조 원어치고 이것만 해도 한화 시스템이 거의 일 년 동안 생산해야 하는 물량입니다. 그런데 이건 어디까지나 올해 연말까지 한화 시스템이 수주할 것으로 예상하는 물량이고요. 내년에 한화 시스템이 수주할 게 확실한 물량이 유에이이와 사우디의 천궁 레이더, 폴란드 수출용 흑표전차 구성품 등이 있고 당연히 이건 확실한 것이고요. 여기에는 여전히 이라크에 수출하는 천궁 등의 물량 등이 전혀 포함되지 않는 물량입니다. 한마디로 한화 시스템은 올해 한 해 동안만 자사가 소화할 수 있는 생산량을 기준으로 사 년치의 물량을 수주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한화 시스템의 이야기에 따르면 내년에는 올해보다 배 이상의 물량을 수주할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럴만한 게 아직 한화 시스템은 유에이이나 사우디의 천궁 수출 물량이나 폴란드의 흑표 이 차분 생산 물량 등을 전혀 수주받지 않은 상태이고 이게 고스란히 내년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한화 시스템의 이야기에 따르면 내년에 예상되는 수주량만 해도 한화 시스템이 칠 년에서 팔 년은 생산해야 하는 물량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아무리 시설을 확충한다고 해도 답이 없는 건 마찬가지이고요. 이건 지금 다른 방산업체들도 다들 마찬가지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공장을 증설한다고 해도 이런 물량들을 금방 쳐내는 건 불가능합니다. 당장 제가 엘샘 이야기를 했지만 각 회사들이 다들 엘샘만 생산하는 것도 아니고 이미 대량으로 폭주하고 있는 수주 물량을 떠안은 상태에서 여기에 엘샘의 해외 수출분까지 추가되는 거라 쉽게 감당하지는 못할 겁니다. 그럼 지금 증설하고 있는 것보다 공장을 더 증설해야 하는 것 아니냐 할 수 있는데요. 무기 수주라는 게 항상 일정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평균적으로 제가 알기로는 전체적으로 우리 방산업체들은 지금보다 대략 두 배 정도의 물량을 수주할 수 있을 정도로 시설을 확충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이걸 지금보다 네 배, 다섯 배의 물량을 소화할 수 있을 정도로 시설을 확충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나 무기 수출이라는 건 유동성이 엄청나게 큰 분야이고 여러 가지 외부적 요소가 작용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지금은 대량의 수주가 이어지고 있지만 이게 어느 순간 수주량이 대폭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험은 과거 우리나라의 조선업에서도 겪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조선업도 한때는 수주량이 폭발하다가 갑자기 수주량이 급감해서 크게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지 않습니까? 무기 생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정치적 외교적 상황이 급변해서 갑자기 수주량이 대폭 감소할 수 있는 위험이 항상 존재하는 게 무기 수출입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무조건 생산시설을 증설할 수도 없습니다. 결론은 각 업체들이 생산시설을 증설하는 건 앞으로는 무조건 이 정도의 생산량은 수주할 거라는 목표를 가지고 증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대략 지금 생산량의 두 배 정도를 꾸준히 생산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연매출이 대략 이조 오천억이던 걸 앞으로는 연매출 오조 원대를 꾸준히 해내겠다는 각오이고 그래서 생산시설을 늘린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 방산업체들의 평균 생산량은 앞으로 대략 두 배 정도 늘어날 거라는 것입니다. 그것만 해도 엄청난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생산시설을 두 배로 늘린다고 해도 앞으로 몇 년간은 못해도 오 년에서 육 년 정도의 수주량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가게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무기를 수출하는 우리 업체들뿐만 아니라 무기를 수입하는 해외 수입국들도 엄청나게 눈치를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발주가 늦어도 무기 도입이 십 년 이상 늦어질 수도 있는 게 지금 무기 구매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당장 요즘 한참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페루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이번에 페루에서 올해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에 군사 퍼레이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퍼레이드에 우리 한국 국기와 페루 국기를 단 케이 팔백팔 차륜형 장갑차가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왜 대단한 거냐면 케이 팔백팔이 페루의 장갑차 선정 사업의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었다는 보도가 된 게 올해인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계약하고 반년 만에 페루는 장갑차를 받은 것입니다. 원래 이 사업은 이천이십삼 년에 터키의 아르마 장갑차가 선정되었던 사업인데요. 문제는 터키의 아르마 장갑차가 페루가 요구하는 가격을 넘어선 겁니다. 그래서 사업은 아예 취소되고 중단되었다가 올해 다시 시작한 사업인데요. 여기에 우리의 케이 팔백팔이 오월경에 우선협상자로 선정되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 십이월에 페루에서 열린 퍼레이드에 우리의 장갑차가 등장을 한 겁니다. 그러니 놀랄 수밖에는 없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페루가 장갑차를 빨리 받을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현재 페루가 우리 케이 팔백팔 차륜형 장갑차의 첫 수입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루는 이렇게 빠르게 장갑차를 받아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무기 수출은 과거와는 좀 다른 방향으로 흐르고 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과거의 무기 수출은 실전 경험이 있는 무기나 만일 실전 경험이 없다면 오랫동안 운용되어서 충분히 검증된 무기만 수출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무기를 수입하게 되면 무기 가격도 엄청나게 높아지고 무엇보다 납기가 엄청나게 늦어집니다. 대표적인 예가 우크라이나에서 대활약한 나삼스 같은 무기는 지금 없어서 살 수가 없을 정도이고 가격도 폭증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과거와 달리 많은 나라들이 지금 막 개발이 완료된 무기도 앞다투어서 수입해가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무기를 가장 싸게 그리고 빠르게 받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페루는 이번에 우리의 차륜형 장갑차를 수입하면서 재미를 봤는지 지금 우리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첫 수입국이 되겠다고 우리 카이와 협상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결론은 지금 케이에프 이십일을 사야지만이 가장 싸게 그리고 가장 빠르게 최고 성능의 전투기를 받을 수 있다는 걸 페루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케이에프 이십일의 첫 수입국은 페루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이건 다른 무기들도 다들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우리로부터 천궁을 처음으로 수입한 유에이이는 상당히 빠르게 천궁을 인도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더욱이 유에이이는 우리로부터 천궁을 수입하기 위해서 수천억을 투자해서 한화를 통해서 천궁투 수출용 레이더라는 X밴드 방식의 에이사 레이더를 개발했습니다.
당연히 이 레이더의 개발은 유에이이의 자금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모든 권리는 유에이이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레이더 개발에 투자한 유에이이는 우리 천궁이 대량으로 판매되는 바람에 투자금 대부분을 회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앞으로 천궁을 수입하는 나라들은 전부 유에이이의 천궁형 레이더에 대한 로열티를 지급해야 하고 그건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래서 유에이이는 천궁 레이더를 개발하기 위해서 투자한 대부분의 자금을 거의 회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거기다가 천궁 미사일도 그 어느 나라보다도 빨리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웃기는 이야기이지만 지금 유에이이가 했던 똑같은 행동을 사우디가 엘샘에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저는 이미 중동의 두 국가 유에이이와 사우디가 엘샘을 구매하기로 했고 한 나라는 이미 구매 요청서까지 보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솔직히 그때까지도 저는 구매 요청서를 보낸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를 알지는 못했습니다. 유에이이인지 사우디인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제가 존경하는 분이 구매 요청서를 보낸 나라는 사우디이고 사우디는 단순하게 엘샘을 구매하는 것을 넘어서 엘샘 개발에 투자까지 했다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저도 나중에 확인을 해보니 지금 엘샘을 구매하기 위해서 구매 요청서를 보낸 나라가 사우디가 맞더라고요. 결론은 과거 천궁 때 유에이이가 했던 일을 사우디가 엘샘에서 똑같이 했다는 건데요. 결론은 그럼 우리 엘샘의 첫 구매국은 사우디라는 건데 문제는 일이 되면 아마 유에이이가 상당히 곤란한 입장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에이이는 아예 자신들의 방공망에 우리의 엘샘을 배치하는 걸 전제로 하고 그래서 미국으로부터 사드도 한 개 포대만 구매했다고 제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엘샘의 첫 구매국이 유에이이가 아닌 사우디라면 사우디의 발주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유에이이도 상당히 늦게 엘샘을 받게 될 겁니다. 그럼 아예 자신들의 방공망에 엘샘을 배치하는 걸 전제로 했던 유에이이 입장에서는 상당히 오랫동안 방공망에 전력 공백이 생겨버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우디가 엘샘을 전부 납품받아야 유에이이가 받을 수 있는데 문제는 사우디의 물량이 상당히 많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기 구매도 과거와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결론은 최신 무기를 싸게 그리고 빨리 받으려면 그 무기가 충분한 신뢰성을 입증할 때까지 기다려서는 안 되고 무조건 개발되자마자 첫 구매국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번 엘샘 구매에서는 그 승자가 사우디가 된 것이고요. 이처럼 지금 우리나라의 방산업체도 생산 라인을 대폭 증설하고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주문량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수준이고 그래서 무기 구매국들도 어떻게 보면 좋은 무기를 싸고 빠르게 구매하려면 다른 나라들과 경쟁을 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무기 수출은 상당히 유동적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많은 수주가 이어지고 있지만 이게 어느 순간 수주량이 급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지금 최대 변수는 누가 뭐라고 해도 미국의 트럼프겠죠. 결론은 그래서 트럼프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 방산업계에는 엄청난 영향을 끼칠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는 유럽에 대한 우리 무기 수출은 늘어나기보다는 오히려 줄어들 것입니다. 결론은 지금 유럽 국가들이 우리나라 무기를 도입하는 건 싸면서도 무기를 빨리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유럽 국가들은 될 수 있으면 같은 유럽 국가들로부터 무기를 구매하려 하고 있고, 지금은 우리나라 무기를 구매하는 나라들도 나중에 유럽의 주요 무기 수출국들이 생산 라인을 충분히 증설해서 무기의 납품이 빨라지면 그쪽으로 구매선을 변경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유럽의 무기를 판매하려면 그냥 지금처럼 직수출하기보다는 말 그대로 택갈이를 해야 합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생산국을 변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택갈이 국가로는 아무래도 폴란드가 적합하겠죠. 아무튼 당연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미래에는 어떨 것이다라고 예상은 하겠지만 그게 무조건 맞을 거라는 보장도 없는 게 사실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분명 지금 우리나라의 방산업체들은 시설 확충을 위해서 대규모로 투자를 하고는 있지만 시설 확충도 무턱대고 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무기 생산 메카는 누가 뭐라고 해도 경북 구미일 것입니다. 그리고 구미가 각 방산업체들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생산시설 확충을 지원하기로 한 것만 해도 대략 오천억이 넘습니다. 그렇기에 분명 우리의 무기 생산량은 앞으로 못해도 두 배 정도는 성장하겠지만 딱 거기까지입니다. 그 이상은 당장은 더 늘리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당연히 앞으로도 상당 기간 동안 무기 수주량은 쌓여 있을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아마 앞으로는 우리나라가 해외 국가로부터 대규모 무기 수주를 받았다는 소식이 오히려 줄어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 수밖에는 없는 게 앞으로 당분간은 우리가 해외 국가로부터 무기 생산을 수주받아도 빠른 시간에 생산해서 납품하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궁금증이 좀 풀리셨는지요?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